침수 차량에 대해서 예전에는 자차 보험이 들려져 있으면, 예를 들어 내 차가 침수가 됐어. 자차 보험이 들려져 있어. 그러면 보험 처리로 그게 수리가 됐었거든. 이제는 법적으로 침수가 되면 자차 보험이 들어져 있으면 무조건 폐차시키는 걸로 돼 있거든, 법적으로. 침수 차량을 수리해서 자기가 타면 상관이 없는데 남한테 판매할 때 그 침수를 속이고 팔면 사기잖아, 사기. 침수의 유형이 되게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차를 해놨는데 비가 많이 와서 그게 뭐 침수가 돼서 잠기는 경우하고, 그리고 주행 중에 침수 지역을 통과하다가 아, 저기는 갈 수 있겠지 가다가 잠기는 경우하고, 그리고 또 바닷가 이런 데 놀러 가서 지역을 잘 모르니까 주차해놓고 막 놀다가 술 먹고 놀다가 한숨 자두고 딱 일어났더니 차 세우는데 바닷물 확 잠겨 있어. 그런 경우. 그리고 또 차가 이상이 있어서 방수가 안 돼서 차가 비가 오면 빗물이 들어오면 안 되잖아. 어떤 이유에서 방수가 안 돼서 그 빗물 타고 들어가지고 침수되는 경우도 있고. 1차적으로 제일 안 좋은 침수는 바닷물에 침수되는 게 제일 안 좋겠지. 나라도 만약에 내 차가 바닷물에 퐁당 침수가 됐으면 살릴 생각을 안 할 것 같아. 그냥 폐차시키고 다른 차를 알아보든. 만약에 살린다고 하면 중고차 사는 금액이나 그거나 이게 살리는 금액이 더 들어가니까 실익을 따져봤을 때는 그게 더 안 좋으니까 당연히 폐차로 가야 될 거고, BMW나 뭐 요즘 차들은 이런 경우 있잖아. 집 바로 앞에 내 차를 주차를 해놨어. 리모컨을 뒷주머니에도 넣고 이렇게 누워서 딱 있는데 이게 열린 버튼이 계속 지속적으로 눌리면 문이 선루프부터 다 개방이 되잖아. 그렇게 해서 잠긴 차도 얘기 들었거든. 시청자분들도 리모컨은 되도록이면 소지하지 말고 걸어놔라. 요즘 차들은 그런 기능들이 다 있어서 그거 좀 조심하고, 침수가 어떻게 됐냐에 따라서 이걸 수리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결정을 하는데, 뭐 되도록이면 돈 많으면 뭐 그냥 폐차시키고 다른 차 사는 게 제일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이면 어떤 상황에서 침수에 따라서 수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지금 우리 쪽에 들어온 게 7 시리즈 E body가 들어왔는데 스페어 타이어 자리에 이렇게 물이 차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우리도 경험하면 바로 한 3건 정도가 있었는데, 트렁크 열어서 스페어 타이어 뭐 빵꾸 났을 때나 이렇게 보고, 요즘은 또 출동 서비스가 좋아서 빵꾸 나도 그냥 긴급 출동에 전화해가지고 와서 바로 빵꾸 떼어주고 이렇게 하니까 스페어 타이어 그 자리를 열어보는 경우가 별로 없단 말이야. 그래서 뭐 특히 대형 세단이라든지 이런 차들은 트렁크 안에 각종 뭐 모듈이라든지 전자 부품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수시로 한번 비가 온다든지 그러고 나면 한번 이렇게 열어보는 것도, 지금 밖에 나가서 BMW 7 시리즈는 어디 쪽에서 뭘 잘못했을 때 물이 유입되는지 한번 보자. 이게 7 시리즈 266 body 트렁크야. 지금 여기가 스페어 자리인데 얘네는 스페어 자리 바로 이 가운데 부분에 에어 콤프레셔가 여기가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지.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고 이 부분이 20cm 정도가 물이 차 있었어요. 그래서 에어 콤프레셔 쪽이 물에 잠겼던 거죠.
지금 계기판에 에어 서스펜션 쪽이 이상이 있다고 경고등이 뜨고, BMW 7 시리즈가 주의해야 될 게 차주분들이 직접 여기를 뭐 뜯어서 할 일은 거의 없으니까. 근데 정비하시는 분들이, 특히 사고 수리하시는 분들은 뜯어가지고 다시 재조립할 때 여기 핀이 있는데 앞전에 F바디도 요 핀을 하나 안 꽂혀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빗물이 계속 들어가서 여기 한강이 된 적이 있어요. 이게 빼면 여기하고 트렁크하고 바로 여기로 이렇게 통과가 돼. 통과가 돼서 빗물이 여기로 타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수리하고 나서 요거를 아이 뭐 이거 별거 아니겠지 안 꽂았다간 엄청나게 큰 돈을 토해 낼 수도 있다. 요 부분 조심해야 되고, 이 차량은 지금 새는 부위가 여기는 다 박혀, 양쪽으로 박혀 있는데 확인해 보니까 여기 이쪽 요 구멍이 있는데 요 구멍에 물이 이렇게 흐르는 거를 봤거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실링 처리가 좀 잘못돼서 그쪽으로 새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는 뒷범퍼를 탈거를 해서 누수되는 부분을 찾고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에어 콤프레셔 이 부분은 중고로 구하기는 좀 쉬울 것 같아요. 그죠? 중고로 한번 차주분도 중고로 최대한 비용 안 들어가게끔 해달라고 했었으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자고. 장마철이라 저희도 어제부터 비가 좀 많이 왔는데 구독자분들도 비 피해 없이 되도록이면 차 주차할 때도 높은 지대에 주차를 해놓고 침수가 우려되는 쪽엔 주차를 하시지 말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대형 세단이라든지 뒤에 사고 수리를 했던 차량들은 한번 트렁크를 열어서 스페어 타이어 자리에 한번 물이 찼는지 내 차에 뭐 물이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엠원모터스 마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뭐 구독자가 아직 1000명이 안 됐는데 1000명이 되면 좀 이벤트를 하려고 해요. 근데 이벤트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제가 저희 쪽이 아무래도 엔진 전문점이기 때문에 구독자분에 한해서 제가 추첨을 해가지고, 새 차는 뭐 그런 필요는 없겠지만 뭐 연식이 많이 있다든지 그런 차들은 엔진을 내려서 엔진을 분해해가지고 뭐 소모품 쪽이라든지 뭐 오버홀 작업이라고 하죠. 분해해서 깨끗이 닦고 교환할 건 교환해드리고 그거를 하려고 합니다. 추첨을 해서 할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제가 이벤트 할 때 영상을 남기면 그때 구독해 주시고 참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